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청년 윤동현입니다. 제가 이제 광주대학교에 나와 있는데 지금 시간이 저녁 아홉 시 반입니다. 아홉 시 반. 운동을 하려고 하면 너무 더워서 이제 저녁에 지금 운동을 하러 나왔는데, 저녁에 나왔는데도 되게 더워요. 아까 집에 나올 때만 해도 바람 불고 조금 선선했는데 집에서 여기 광주대까지 거리 지금 걸어오면서 벌써 땀이 났어. 벌써. 와, 어, 생각보다 사람이 많아요 지금. 어쨌든 운동이라는 게 혼자 자기 알아서 할 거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또 달리기 대회까지 한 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일단은 또 힘내서 달려보고, 최근에 또 식단 조절을 지금 시작했거든요. 어, 조깅하고 몸 풀고 아, 인터벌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렇게 몸을 풀었는데 어, 오늘은 또 다르게 인터벌을 해볼 겁니다. 훈련 받으러 갔었을 때 이 직선주로만 한 세 번, 네 번 왕복을 하고 풀로 한 십 분인가 그렇게 쉬고 또 뛰고 했었거든요. 아니, 직선주로를 활용해서 왔다 왔다 세 번을 하고 좀 오래 쉴 겁니다. 오래 쉬고, 거기는 백 미터가 아니란 말이에요. 한 칠십, 팔십인가 된다고 했는데 백 미터니까 달리는 순간에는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의 힘으로 한 세 번 정도 그렇게 뛰고 쉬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아니, 저번부터 계속 그러는데 초반에 속도 육십, 칠십을 모르겠어요. 네 번째 뛸 때 아니 힘이 없어서, 아니 그 훈련 받을 때는 옆에서 같이 뛰는 애가 있으니까 걔가 어느 정도 속도를 받쳐주거든요. 그러면 걔만 따라가면 되니까. 아니 근데 혼자 하려니까 속도를 모르, 페이스를 모르겠네. 페이스를. 천천히 뛰었는데 네 번밖에 안 되었다. 여섯 번은 못하네. 아, 진짜 저질 체력이야. 아, 체력이 문제인데. 아, 아니 체력이 문제인지 페이스 조절이 문제인지 모르겠어. 그, 아, 분명히 육십이라고 생각하고 뛰는데 다 뛰고 나면은 체력이 없어. 아, 제 생각엔 사람이 많아서 그 이 사람들 뛰는 사이에 아 빨리 가 질러버려야겠다 이 생각을 해버리니까 대회 나가서나 그딴 생각하지. 딱 선수들을 앞질러야지 걷고 있는 요 일반 양반들을 지금 앞질르려고 똥 싸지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내일 또 출근해야 되거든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